여호수아서 24장 14절에서 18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하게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서 24장 14절에서 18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수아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는 모세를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한 젊은 여호수아였습니다. 그가 이제 어느덧 나이가 많이 들고 노년이 되어서 오늘 본문 여호수아 24장 마지막 장에 그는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그는 고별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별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신 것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살이하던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키고 광야에서 40여년간 보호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신 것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성공적으로 치르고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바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음을 상기시키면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너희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리고 결단하고 하나님을 믿으라. 너희들이 그것은 내가 너희에게 강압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선택이고 너희의 결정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이라는 땅은 말 그대로 무인도 사람이 살지 않는 그러한 땅이 아닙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는 이미 그 땅에는 가나안 7족속이라는 족속들이 살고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던 그러한 가나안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다 없어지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이 이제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절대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안 여호수아는 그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을 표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이 세상을 바라보면 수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본이라는 데는 수백만 개의 신들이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로 신들을 찾아보면 엄청난 신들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 그들이 살면서 후대에 보면은 그들이 저 북쪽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그들의 신들을 가져오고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그러한 사마리아인들도 출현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염려하는 것은 바로 이방 종교와 세속화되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후손들이 될까봐 염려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놓여진 이 이방 문화와 그리고 이방 그들의 종교는 유혹이 되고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현혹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문명과 기쁨과 육체 쾌락을 나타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살 때에 그들은 노예 생활을 했고, 그리고 그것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서 진정으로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부강하게 살기를 원했던 하나님의 계획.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2대 지도자로서 염려됐던 것은 이제 내가 죽으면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날까 염려됐었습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의 이 염려가 우리는 오늘날 우리들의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삶이라면은 진정으로 우리의 삶은 피폐해지고 말 그대로 세속에 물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말한 것처럼 너희는 섬길 자를 택해라. 오늘 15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섬길 자를 택하라는 것은 신앙의 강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압적으로 하나님을 너희들이 섬겨라가 아니라 너희들이 섬겨라. 근데 그들이 섬기는 신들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그러니까 신들이 많이 있음을 이미 예고해주고 있습니다. 강 건너편에서 거주할 때 너희가 섬겼던 신, 애굽에서 너희가 살아가면서 애굽에서 섬겼던 그런 애굽 신들, 그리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땅에 있는 그러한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신들도 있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너희들이 어디를 선택하든지 너희 자유지만 여호수아는 오직 나와 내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겠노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새해가 되면 해돋이를 보러 저기 동해바다로 갑니다. 물론 그들은 이렇게 말하겠지요. 내가 해를 보러 가지만 하나님은 믿고 있다고요. 아니요. 너희들은 선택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신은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는 것을 여호수아는 말하고 있어요. 해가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너희들은 이 가나안이던 강 건너편에 있을 때든 어느 신을 섬기는 것은 너희의 자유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신앙생활의 결과는 자신의 선택에 주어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선택이라는 것이요, TV에 보니까 광고에도 그런 것이 나와요. 한 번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뭐도 가전제품 하나도 침대 하나도 선택을 잘못하면 평생 고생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물질, 하찮은 물질도 그러는데 우리가 신을 섬기는 데 있어서 신을 선택을 제대로 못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참 행복과 우리의 참 삶의 즐거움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그런 신앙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앙을 가지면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하는 그러한 미적지근한 신앙은 안 된다라는 것이요. 선택.
우리 이 선택의 조건을요, 오늘 여호수아만 말한 것이 아니라 열왕기상에 보면 18장에 보면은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오늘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백성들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여호와거든 너희는 여호와를 선택하고, 그리고 바알이 너희 하나님이라면 너희는 바알을 쫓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과연 나는 하나님을 쫓을 것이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이 선택이라는 것은 이것도 저것도가 아니라 오직 하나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알이든지 하나님이든지 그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단은 선택의 조건을 잘한 것은 우리는 구약에 보면은 다니엘서를 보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힘든 풀무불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해서 하나님을 선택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나는만 섬기겠노라고 결단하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늘 나와 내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결단하라는 거지요. 선택하고 그리고 그분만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위대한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바알을 선택하던 가나안 신들을 선택하던 아모스 신들을 선택하던 나는 오직 나와 내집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올 새해는 우리 모든 가정이 하나님만을 섬기기 바랍니다. 이것이 신앙의 결단입니다. 결코 신앙에 눈치 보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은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권을 보면요, 너무나 눈치가 바삭합니다.
눈치 있어야 먹고 살고 눈치 있어야 잘 산다고 하는 것이 세상의 이론입니다. 그래서 언론도 보면은 판세가 어디로 기울었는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세가 기울는 쪽으로 다 저걸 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그렇게 언론이 난리를 피고 그러더니만 요새 조금 꼬리를 살짝 내리는 거 보면은 탄핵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만약에 안 되면 죽을 것 같으니까 꼬리를 살짝 내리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언론사만 그렇습니까? 정치줄도 다 그렇습니다. 모든 국회의원이 다 그렇습니다. 정말 목숨 걸고 나는 의를 위하여, 대한민국을 위하여 그런 국회의원이 너무나 아쉬운 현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신앙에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으로 나는 선택하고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그러한 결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결단이 중요합니다. 미가서에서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은 간수에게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다시 말해서 신들이 많이 있지만 온전한 신을 선택하고 바른 신, 참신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고, 그리고 거기를 선택을 했으면 우리는 결단을 하고 우리는 그분을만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2025년 새해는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으로 우리 꿈을 이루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꿈, 이 표어를 결정하게 된 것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할 수 있느니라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록 약하고 연약하고 뭔가 자원이나 재원이나 모든 것들이 부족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대충 믿어서 몇 프로만 믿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의 조건이 절대적으로 믿음의 조건이지 나의 의의 조건이 아닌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너희는 나를 따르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진리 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분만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그분만을 섬기는 2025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대충 그건 아니죠. 온전함과 진실함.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신실하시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나는 비록 부족하고 나는 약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하나님을 섬기는데 온전한 마음으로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하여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최선을 다하여 다하자라는 표현을 제가 썼습니다. 사명에 최선을 다하자. 올해는 우리 사명을, 자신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온전함과 진실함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진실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진실은, 여러분, 그 사람의 진실을 알면요, 그 사람을 신뢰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의 진실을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께 진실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그들이 참 행복을 누리며 그들이 강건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선택했어야 하고 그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높아질수록 여러분 신앙의 열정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과거에 보면은, 제가 어렸을 때도 보면은 70년대에 보면은 거의 오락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교회 가서 놀고 교회 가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거의 오락의 전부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세상에서 아니면은 앉아서 핸드폰만 봐도 교회보다 더 재밌는 오락이 거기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오락에 빠지면요, 하나님이 어디 간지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함과 진실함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부분을 무엇이라고 말했느냐? 마태복음 6장 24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재물도 좋아하고 하나님도 좋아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2025년 표 중에 하나가 뭡니까? 재물을 바르게 사용하자. 왜? 재물을 쫓다 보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쫓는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말을 우리 그래요. 예배 드린다 그러면 우리 서비스라 그래요. 서비스. 예배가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걸 뭐라? 서비스 정신으로 하는 거. 그래서 점원이 서비스 정신을 가지고 일해야 된다. 서비스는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에요. 정성을 다해서 희생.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렇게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겨야 됩니다. 이것을 쉽게 다른 성경 해석가들은 일편단심으로 섬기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일편단심으로 주를 경외하는 것이다. 올해 우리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형식적인 그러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진실함과 온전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선택한 이 시간서부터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사명을 다하는 그런 자가 되어 올 한 해를 마칠 때에는 진정으로 많은 결실과 열매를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 고별 설교를 하며 너희들이 강 저편의 신을 섬기든지 아니면 이 지역의 아모스 신들을 섬기든지 너희들이 선택해라. 그러나 나는 오직 나와 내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결단하며 그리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가 우리 빛의교회의 2025년 한 해에 우리의 신앙의 삶의 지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오직 주님만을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